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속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시만 말을 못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 제리 강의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제리는 저번에 알려드렸지만 이제 정확하게 다 해드릴 수 있어요. 플레이가 이제 완벽합니다. 어느 정도. 자유랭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솔랭으로 돌려도 되지만 솔랭은 밴이 너무 많이 나와서 지금 자유랭으로 제가 주작을 해서 시청자들이 계속 다찌를 해서 이제 제리 한 판 하는 건데 감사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다찌 해주신 분들. 제리 강의해드릴 건데 제리는 저는 치속이 어울린다 생각하는데 룬이랑 템은요 제가 맞다고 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맞을 수도 있고 제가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판 해보니까 치속도 좋은 것 같고 템트리는 알 수가 없지만 기본 템트리 돌풍, 정수, 무대 이게 제일 무난해요. 근데 지금 시청자 의견을 받아들인 게 있는데 트포가 되게 어울린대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트포, 루난, 뭐 불클. 불클도 Q 한 방 따다닥 하면 스택이 다 터진대요. 불클 자체가 다섯 번인가 여섯 번 쳐야 되는데 그래서 이 판은 트포, 불클 이렇게 가볼게요. 제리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겠지만 Q 스킬이 평타입니다. 그러니까 치속이 좋은 게 이 친구가 공속이 올라갈 때마다 Q가 빨리 차고요. Q 사거리가 늘어납니다. 치속이 터지면 Q가 평타예요. 이게 평타. 지금 나 Q 쓰고 있는 거야. 어렵지 않아요. 평타는 뭐다? 얍! 하면 이렇게 평타가 나가거든요. 밑에 보시면 노란색 바 보이세요? 이게 꽉 차면 어떻게 돼요? 얍! 하면 백사 들어가죠. 이거를 평타를 치면 상대방이 느려져요. 이렇게 스택이 안 쌓이고 평타를 치면 세진 않아요. W는 이렇게 관통이 돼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W 맞추고 싶으면 이렇게 멀리서 쏘면 또 이렇게 이렇게 가능하거든요. 멀리서 할수록 늘어나요. 그래서 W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야! 럭스죠? 이랩부터 럭스궁을 쓸 수 있다. 그냥 W는 징크스 빠지기라 생각하시면 돼요. 제리는 누구한테 좋은지는 정확히 아직 모르겠지만 제리 몸이 워낙 약해가지고 제리가 원딜 중에 체력 제일 낮아가지고요. 저처럼 체력 자극북 드시는 게 좋고요. 체력 자극북이 초반부터 터지거든요.
어, 잘못됐다 저 친구. 아, 제가 팁을 드리면 E 쓰면서 W가 나갑니다. 사거리는 안 늘어나. 안 늘어나지만 W 모션이 캔슬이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예를 들면 잘 보세요. 이더블유 보셨죠? 근데 사거리가 늘어나진 않아. 이 스킬을 쓰고 평타를 치면, Q 평타를 치면, 잠시만요. Q 평타를 치면요, 이 스킬을 쓰고 Q 스킬이 관통이 돼요. 예를 들면 라인 밀 때 Q 이렇게 쓰면 관통되는 거 보이시죠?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방금처럼 대시 느낌으로 하는데 상대방을 Q를 써서 맞추든 스킬을 써서 맞추면 이 스킬 초기화 일 초씩 줄어요. 스킬 쿨 타임이. 아까 말하다 말았지만 제 생각에는 제리는 라인전 약한 친구들, 뭐 저는 이즈 같은 거는 좀 편한 듯? 제가 아직 라인전 엄청 센 애들이랑은 안 해봤는데 체감상으로는 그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내 쪽으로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방금 좀, 방금 좀 괜찮지 않았나요? 방금 이게 보시면 이 스킬이 차고 제가 Q로 마무리하는 뭐, 느낌? 방금 나 괜찮았는데 제리는 이렇게 이 스킬을 이렇게 보시면 쭉 늘어나요. 라인 복귀 슝 하면서 이제 바드청 갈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제리는 광휘의 검이 Q에 못 씁니다. 트포가 왜 괜찮다고 사람들이 그런 거냐면 평타 칠 때마다 이속 증가하고 광휘의 검이 계속 터지니까 Q에 괜찮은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처럼 미니언을 먹으면 뒤에 것까지 맞습니다. Q가. 제리는 이 스킬 활용도랑 Q 같은 거 활용을 좀 더 잘해주시면 좋을. W는 중간중간에 섞어주시고, 제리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방어막이 있으면 방어막이 있는 상대를 때리면 제리 같은 경우는 자기가 방어막을 까면서 이속이 증가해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거든요. 제리 패시브가 맞나요? 아마도 그럴 거예요. 상대방 방어막이 있을 때. 그래서 아이번이나 쓰레쉬 같은 친구들 상대로 좋은 것 같아. 방어막 있는 친구들. 제리는 이제 공속이 엄청나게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신속신. 쫄았네.
제압되었습니다.
제리 궁 쓰면 방금처럼 데미지 입히고 Q 쓸 때마다 전기 지지직 거려요. 미니언들이 이렇게 사이사이로 이제 다 데미지 입, 입어요. 챔피언도 똑같고. 그다음 제리는 그냥 평타가 스킬 판정이기 때문에 그 아까 둔화시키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치속 효과가 안 터져요. 치속 효과는 Q에만 터집니다. 그다음 제리 Q 같은 거는 평타가 타워에 들어가거든요. Q, Q가. 다이브 같은 거 할 때 막히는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까워. 제리는 지금 보시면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Q를 계속 써야 되다 보니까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계속 Q를 써야 돼요. 제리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Q를 A로 놓으시는데 저는 그게 더 헷갈린다 생각해서.
중요한 건 나한테도 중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리는 이제 방금처럼 벽을 넘어가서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방금처럼 좀 당황했죠. 이거 룰로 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줘, 지금 줘.
제압되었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데미지가 조금만 더 셌으면. 방금 벽을 넘어가서 평타 치고 둔화 만든 다음에 더블유 붙이고 궁 Q 했는데, 아, 데미지가 조금 더 나왔으면 살짝 아쉽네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리는 궁 쓰고 이속이 계속 빨라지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 되는 게, 제리가 궁 쓰고 계속 Q를 쓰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요 이속이 계속 중첩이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스킬을 쓰고 Q 평타 세 번 동안 관통됩니다. 그거 말, 알고 계세요. 이것도 벽 이렇게 쑥 넘어서 평타 치고 Q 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Oh shit. 궁을 쓰고 싶었는데 가까이 가면 죽을까봐 가까이 못 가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쉽다. 이거 이 평타 궁할라 했던 거 확실히 몸이 좀 약하긴 해요. 이런 거 보면. 네, 맞아요. 벽 타는 중에 도중에 W 돼요. 제가 좀 설명할 게 많아가지고 깜빡하는 W가 돼가지고 벽 타는 도중에도 돼요. 여기서 이제 트포에다가 양날도끼 사면 좀 체력 괜찮아지니까. 이제 보시면 이게 잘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불끌이 이제 방어력 오 퍼센트 감소하는데 상대방이 중첩 일 해당이면 이제 오, 육, 삼십이면 여섯 번이잖아요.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하니까 얘는 평, Q 한 번 쓰면 이게 스택이 다 쌓인대요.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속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이속 증가가 계속되기 때문에 좀 빨라요. 이게 계속 이속이 엄청 빨라져서. 그 다음에 좀 헷갈리는 게 제가 계속 쓰면 느낀 게 있거든요. 그냥 평타가 그러니까 치속이 터지면 안 늘어나가지고 Q는 늘어나는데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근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돌풍 정수 무대는 제리가 한 방 한 방이 좀 세지고 트포에다가 불클 가는 거는 좀 기동성이 좋아진다 해야 되나? 제리 체력도 좀 높아지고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다 해야 되나? 제리는 지켜주는 서포터랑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가 몸이 약해서.
잠시만 말을 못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죄송해요. 이거 말을 하고 싶거든요. 나도 신챔프로 말을 못하겠네. 근데 아, 딜이 좀 약한 것 같은데 제이, 제리가 좀 쌓이다 보면 센 것 같아요. 아까도 좀 쌓이다 보니까 Q 터치면서 떼, 세졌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많이 센 것 같기도 하고.
파괴되었습니다.
방금처럼 계속 E하고 Q 쓰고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궁이 진짜 좋아요. 이속 증가하고 계속 Q로 전기 충격 주니까 여기서 그 다음 템을 무한의 대검 가면 안 되고 무한의 대검 가면 치명타가 딸리니까 뭘 갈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피바라기도 괜찮고 거드라도 괜찮고 뭐 거드랑 가볼까요? 이렇게 체력 높게 갈 거면 체력 작업도 필요 없는데? 나 갈 수 있을 것 같아. 나 혼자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자신감이 생겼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느려지게 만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요한 팁이 있다면 계속 이 강화 평타를 좀 중간에 섞어주는 게 편한 것 같아요. 강화 평타가 데미지가 좀 많이 세요. 사백 정도 달고 이제 느려지기까지 하니까 신경 쓸 게 많아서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손 많이 탈 것 같아. 얘는 피흡도 많이 필요한 것 같아. 이거 아펠리오스 빼고 한번 우리끼리 한타 해보자. 좀 많이 세가지고 이속 빨라가지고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뒤에, 뒤에 요네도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다 따라갈 수 있는데.
전장의
평타대 치고 느려지게 만들고.
전설
야, 이게 W가 모션이 그렇게 안 커서. 아, 아이씨. 취향 차이긴 하네. 제가 몇 개 올려볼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포도 올리고 돌풍도 올려볼게요. 근데 저는 정수해봤는데 트포가 괜찮은 것 같아요.
포탑을 파
이게 W가 좀 빨리 나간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더블 킬.
제가 사용자 조정 들어가서 좀 더 알려드릴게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Q가 논타겟이라. 맞아. 에임이 좋아야 될 것 같긴 해. 삼만 구천? 많이 넣었네. 궁을 쓰면요, 이 스택 보이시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과충전. 이속이 계속 증가. 이속 볼까요? 무한인 거라요. 스택만 계속 쌓으면 무한이에요. 계속 올릴 수 있어요.
미니언.
상대방만 주, 때리면 되거든요. 미니언은 안 되고, 근데 미니언에 챔피언이 튀기면 스택이 쌓여요. 여기 치속으로 사거리가 늘어난다고? 이제 기본 A 평타 사거리가 늘어나진 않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W도 공속비례 같은데 맞나? 스킬 시전 시간은 공속도로 맞네요. 확실히 공속이 늘어나니까 W도 중간중간에 빨라가지고 W도 그냥 중간에 섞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E 쓰면서 Q는 안 돼요. 좀 늦게 나가. 아, 나가긴 나가긴 한다. 엄청 빨리 나가진 않고 나가긴 한다. 근데 공속 빠르면 이큐더블유 될 것 같은데? 아, 이더블유큐?
더 있네.
이게 이더블유큐거든요? 궁 플래시 되나 한번 볼게요. 되는 건가? 잠시만.
우리 팀한테 중요한 건
아, 된다. 궁 플래시 돼요. 궁 플래시 근데 엄청나게 할 필요가 없는 게 궁 데미지가 막 에이피라서 에이디 갈 땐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 그냥 궁을 많이 맞추면 과충전 스택이 많이 쌓이긴 하는데 막 그렇다고 너무 궁을 맞춰야겠다고 생각할 필요 없는 것 같아. 내가 해보니까 오히려 궁 맞추려고 앞으로 들어갔다가 포지션 잘못 잡혀서 그냥 솔직히 말하면 과충전 한 명만 묻혀, 묻히고 이렇게 스택 쌓아도 상관없을 듯. 물론 많이 묻히면 좋긴 한데 너무 막 심하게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스킬 같은 경우는 Q로도 감소되고 W로도 감소되고 궁으로도 감소됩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는. W는 럭스 궁처럼 멀어질수록 이렇게 더 길게 나가는 것 같아요. 가까이 가면 이렇게 줄어들거든. 멀리서 이렇게 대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 이 정도만 아시면 될 듯?
One, two, one, two, one, one, two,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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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e, one, two, one.